제33화 새로운 인연. 근데 넌 누구야? 처음 본 얼굴인데 이름이 뭐야 도대체?
안녕, 난 데빌파이터 안경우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이건 악마대백과. 악마에 된 건 모두 요 이 책 안에 있지. 내가 몇 개.
울프 데빌, 바람의 악마, 5대 악마 1인자, 불, 물, 어둠, 다른 악마에게 힘을 나눠준다. 어떤 손으로 환생을 한다.
이 악마 너랑 살짝 닮은 것 같은데 눈이나 뭐 여러가지?
그런가? 난 잘 모르겠는데 뭐가 닮았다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리고 다음 장을 읽어줄게. 보자 보자. 다음 장은
섀도우 데빌, 어둠의 악마, 5대 악마 2인자, 울프 데빌에게 어둠의 힘을 받고 수천간 봉인됐었다. 봉인을 풀고 어떤 소년과 계약을 한다.
이제 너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됐어. 그래, 알겠어. 내가 왜 데빌 파이터인지 알려주지. 악마의 힘. 악마의 손. 약하다, 약해. 나를 이기려면 좀 더 강해야 돼. 네가 이겼으니까 이거 선물로 줄게.
다음 시간에
다음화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세요. 안녕.